육 퍼센트 소금물 백이십 그램. 그러면 제일 첫 줄에 농도를 적고 그 다음에 소금물의 양 백이십 그램. 여기 첫 번째 줄에 농도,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 소금물, 세 번째 줄에 소금의 양, 이렇게 표를 만드세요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팔 퍼센트의 소금물을 섞었대. 그 다음에 또 물을 더 넣었대. 이렇게 해서 몇 퍼센트의 소금물? 오 퍼센트의 소금물 이백사십 그램을 만들었다. 자, 문제에 있는 걸 그대로 선생님이 그냥 옮겨 적은 거야. 육 퍼센트 소금물 백이십 그램에 팔 퍼센트 소금물을 섞은 후 물을 더 넣어서 오 퍼센트 소금물 이백사십 그램을 만들었다. 자, 여기까지는 문제를 그냥 그대로 적었고, 이때 더 넣은 물의 양을 우리가 X라고 해보자. 그러면 여기에 엑스 그램 적어주면 돼. 자, 그 다음에 그러면 팔 퍼센트 소금물은, 팔 퍼센트 소금물은 얘와 얘와 얘를 더해서 이백사십이 돼야 되거든. 팔 퍼센트 소금물. 그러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수는 백이십이랑 이백사십 되려면 여기 백이십 빼기 X가 될 거야. 팔 퍼센트 소금물은 백이십 빼기 엑스 그램. 이렇게 더하면 이백사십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엑스엑스 없어지고, 어, 조금 헷갈리는 사람 이렇게, 어, 식을 세워서 네모를 구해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이백사십이 된다. 그러면 네모는 이백사십에서 백이십 빼면 백이십 되고, 그 다음에 넘어가면 빼기 X, 이래서 이거 구해도 된다. 알겠지? 그냥 식을 보고 바로 맞춰도 되고. 아무튼 여기까지 하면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. 이제는 여기부터는 그냥 자연스럽게 계산하면 돼. 소금의 양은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. 마찬가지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. 그 다음에 물에는 소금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어. 지금 제일 마지막 줄은 소금의 양 가지고 답을 이제 식을 만들어내는 거라서 물은 소금 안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백사십 소금물의 양 곱하기 백분의 농도. 이렇게 막 약분하려고 하지 말고 어차피 양변에 전부 다 다 곱하기 백을 해줍니다. 그게 더 편해. 백을 곱해버리면 백이 약분되고 곱하면 칠백이십, 백 약분되고 백 약분되고 다 백 약분된 상황입니다. 그러면 팔 곱하면 팔, 이십육, 구백육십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 엑스, 그 다음 오를 곱해버리면 오, 사, 이십, 천이백 되겠다. 그러면 마이너스 팔 엑스에서 이거 두 개 더해버리면 얘는 천육백팔십이가 천육백팔십입니다. 그럼 천육백팔십 여기에 빼자. 그러면 천이백에서 천육백팔십 빼버리면 마이너스 사백팔십이 되겠다. 그러면 팔, 육, 사십팔. 그래서 육십이 됩니다. 마이너스 팔을 나눠버렸다. 플러스로 바뀌고. 그래서 더 넣은 물의 양은 육십 그램.